소마요가를 소리요가로 풀어내는 이유. 십삼 년째 요가 수업을 진행하며 항상 느낍니다. 동작을 보여주는 수업은 스스로의 몸을 고려하지 않고 동작을 따라하느라 타인과 비교하고 힘들고 하기 싫어지고 결국 통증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요즘 요가 수련 후 어깨, 허리, 무릎 등 관절이 아프다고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아지는 이유가 그 때문입니다. 평평나나 요가는 동작을 보여주지 않고 말로만 동작을 설명하는 소리 요가를 십삼 년째 고집합니다. 본질적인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소마 요가를 바탕으로 감각 요가 수련을 합니다. 왜 온라인 수업이 효과가 빠른지 다음 영상에서 얘기해 보겠습니다.